나라 정세가 불안정한 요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감동 직진입니다. 오늘은 한 미국인 부부가 보내온 특별한 사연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들은 미국에서 크게 성공한 사업가 부부인데요. 정말 부족할 것이 없을 것만 같은 이 부부도 갖지 못한 것에 대한 갈증이 있었고, 이를 한국에서 찾아 채웠다고 해요. 정말 세상 모든 부부들 나 빼고 다 행복한 것 같아도 각자의 사정이 있나 봅니다. 대체 무엇이 부족했고 한국에서 어떤 도움을 받은 것인지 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니퍼이고 저와 남편 마크는 대학 시절부터 함께 사업을 시작하며 20, 30대의 모든 시간을 일에 쏟아부었습니다. 저희가 처음 시작한 사업은 작은 온라인 쇼핑몰이었어요. 사실 처음엔 주변 사람들도 저희를 비웃었죠. 요즘 쇼핑몰 10개 중에 9개가 망한다며? 라는 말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성공하는 한 개의 쇼핑몰이 되기 위해 포기하지 않았어요. 낮에는 물건을 검수하고 포장하며 손님들에게 하나하나 직접 연락을 돌렸고, 밤에는 사업 확장을 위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민하느라 잠을 거의 자지 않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생은 늘 뜻대로 흘러가지는 않더군요. 특히 첫 5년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사업을 한다는 것은 매일이 도전이었고 실패와 실망이 반복됐죠. 돈을 빌려도 자금은 금세 바닥났고 많은 밤을 울며 보내야 했습니다. 그럴 때면 저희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죠. 그 심정이 얼마나 복잡했는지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 그럼에도 멈추지 않던 우리 부부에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5년을 넘어가던 시점 저희의 사업이 점점 성장하기 시작했어요. 고객들의 입소문이 퍼졌고 저희 쇼핑몰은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수익이 늘어나면서 저희는 더 다양한 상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고 결국에는 미국 전역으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말 그대로 탄탄대로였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났던 시간들이 보상을 받는 느낌이었죠. 이렇게 힘들게 일한 덕분에 이제 저희 부부는 더 이상 일하지 않아도 충분히 살 수 있을 정도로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사실 더 이상 돈이 필요하지 않다고 느낄 정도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행복한 삶이라고 단언할 수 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엔 눈앞의 성공만 바라보며 살았던 저희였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성공 뒤에 감춰진 공허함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부부로서 서로를 너무나 의지했지만 정작 서로에게 집중할 시간은 없었던 겁니다. 특히 성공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너무 바쁘게 달려오느라 가정이라는 따뜻한 안식처를 잊고 살았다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친구들을 만날 시간도 가족들과 소소한 일상을 즐길 시간도 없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 사실을 깨닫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 삶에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진정한 가족의 형태를 갖추고 싶단 생각에 결국 아이를 갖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젊었을 땐 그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부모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임신을 시도해도 아무 소식이 없었고 몇 년 동안 시험관 시술을 반복했지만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죠. 그런 날들이 계속되면서 저희는 점점 지쳐갔고 제 자신을 탓하며 마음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보내고 나서야 저희는 입양을 결정하게 되었어요. 우리 부부는 사랑이라는 것은 혈연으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란 걸 알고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입양을 결심한 뒤 저와 남편 마크는 정말 오랜만에 설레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많은 도전을 해왔지만 이번 도전은 우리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입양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더군요. 먼저 입양 절차를 시작하기 위해 저희 부부는 미국 내 여러 기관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담당자들과 상담을 하고 부모 교육 프로그램도 이수하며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기 시작했죠. 입양 부모가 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와 노력이 필요한지 처음엔 몰랐습니다. 정말 가슴으로 낳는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어요. 아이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심리적, 물질적 안정은 물론 어떤 환경에서 아이가 성장하게 될지도 철저히 검증받아야 했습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하나씩 차근차근 밟아나갔습니다. 미국 내 입양 절차를 진행하던 중 남편과 저는 해외 입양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사실 처음엔 저희와 비슷한 배경을 가진 백인 아이를 입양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고아원에서 다양한 국적과 문화를 가진 아이들을 보며 점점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아이의 피부색이나 국적은 중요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행복한 삶을 나눌 수 있는 아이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해외 입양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여러 국가의 고아원을 방문하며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아시아, 유럽, 남미 등 많은 곳을 다녔죠. 각 나라의 고아원에서 만난 아이들은 모두 특별했고 사랑스러웠지만 이상하게도 바로 이 아이다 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 느낌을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러던 중 영국의 한 고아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고아원은 소박했지만 아이들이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뛰놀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 담당자가 두 아이를 소개해 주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희는 처음으로 지금의 첫째와 둘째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한국에서 온 6살 소녀였는데 이름은 줄리였습니다. 첫눈에 그녀의 또렷하고 반짝이는 눈동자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있었지만 유난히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담당자는 줄리가 또래 아이들보다 성숙하다고 했어요. 어릴 때부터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려 노력했던 것 같다고요. 줄리의 작은 손에는 항상 책이 들려 있었는데 그 모습에서 깊은 책임감과 집중력을 느꼈습니다. 둘째는 중국에서 온 5살 소년 매튜였습니다.
줄리와는 완전히 다른 에너지를 가진 아이였죠. 매튜는 처음부터 저희에게 다가와 아줌마 아저씨, 저랑 놀아줄 거예요? 라며 활짝 웃었어요. 밝고 장난기 넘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습니다. 매튜는 방 안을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끝없이 질문을 쏟아냈고 다른 아이들에게도 먼저 다가가 대화를 거는 모습이 매우 활발했습니다. 줄리의 차분함과 매튜의 에너지가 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저희 부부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아이들을 만난 후 저희는 며칠간 고아원에서 줄리와 매튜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줄리는 조용히 저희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좋아했고 매튜는 저희를 데리고 고아원 곳곳을 돌아다니며 이건 뭐예요? 저건 왜 그래요? 라며 끊임없이 질문했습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 아이들이 바로 우리의 가족이 될 아이들이구나. 남편도 같은 마음이었죠. 입양을 결정하기까지 저희 부부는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입양이 단순히 아이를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평생 책임지고 사랑해야 하는 선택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특히 두 아이가 각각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아이들이 성장하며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입양을 확정짓기 전 아이들의 문화와 언어, 뿌리를 이해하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어요. 한국과 중국에 대한 책도 읽고 다큐멘터리를 보며 아이들의 고향을 알아가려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간의 절차를 거쳐 드디어 줄리와 매튜가 저희 가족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저희 집에 처음 도착한 날 두 아이는 너무나도 설레는 표정으로 집안을 구경했어요. 매튜는 와, 집 진짜 커요. 제 방은 어디예요? 라며 신나게 뛰어다녔고 줄리는 천천히 집안을 둘러보며 저희를 향해 고마움을 전하듯 가벼운 목례와 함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저는 그 아이들이 정말로 저희 가족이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우리 부부는 두 아이를 정말 사랑으로 키웠습니다. 가정에 집중하기로 결심한 이후이기 때문에 정말 아이들을 서포트하며 가족 간의 사랑을 나누며 마음이 가득 찬 일상을 이어갔어요. 그런데 줄리와 매튜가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 두 아이의 삶이 조금씩 대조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줄리는 목표가 뚜렷하고 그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아이였습니다. 그녀는 엄마, 저는 꼭 의사가 될 거예요. 의사가 돼서 아픈 사람들을 돕고 제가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주고 싶어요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남편과 저는 뭉클한 감정이 차올랐습니다. 줄리가 어린 나이에도 자신의 꿈과 가치를 분명히 알고 있다는 점이 너무나 대견했죠. 줄리는 어릴 때부터 의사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물었을 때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엄마, 저는 고아원에 있을 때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저를 돌봐주던 선생님들이 정말 친절했거든요. 그분들이 주신 사랑과 도움 덕분에 제가 이렇게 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의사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요. 특히 저처럼 힘든 아이들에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줄리가 어릴 때 한국에서 받았던 사랑과 배려를 얼마나 깊이 기억하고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겪은 따뜻함을 자신의 인생 목표로 삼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런 줄리가 너무 대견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줄리, 네가 그렇게 생각하다니 정말 놀랍구나. 엄마랑 아빠는 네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울게. 저희는 그녀의 꿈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기로 했습니다. 줄리는 고등학생이 된 이후로 더욱 의사가 되기 위해 몰두했습니다. 그녀는 학업뿐 아니라 학교 밖 활동에서도 자신을 발전시키려 노력했어요. 과학 경시대회에 나가 상을 타오는가 하면 방과 후에는 지역 병원 봉사활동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엄마, 오늘 병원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바쁜지 봤어요. 하지만 작은 도움이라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녀는 늘 이렇게 밝고 긍정적인 태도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녀의 방에는 항상 두꺼운 의학 서적과 과학 관련 자료들이 쌓여 있었고 주말이면 혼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하곤 했습니다. 반면에 매튜는 점점 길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활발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했지만 자신만의 목표를 찾지 못한 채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매튜는 축구팀에 들어가더니 몇 주 만에 관뒀고 그 다음엔 하키를 해보겠다고 하더니 그것도 금방 흥미를 잃었습니다. 그림을 배워보겠다고 하다가도 금세 포기했고 새로운 악기를 배우겠다고 했던 피아노도 한 달을 넘기지 못했죠. 그의 관심은 늘 변했고 무언가를 깊이 있게 도전하기보다는 얕게 발만 담그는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교 성적도 점점 떨어졌고 그는 결국 고등학교를 겨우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매튜의 이런 모습이 안쓰럽기도 했고 때로는 실망스럽기도 했습니다. 매튜, 네가 원하는 게 뭔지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좋겠어. 네 안에 가능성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낭비하면 안 되잖아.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하면 매튜는 아빠, 저는 왜 공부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엄마랑 아빠가 돈이 많은데 제가 굳이 뭘 해야 하죠? 라고 대꾸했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우리를 더욱 답답하게 만들었죠. 매튜의 물질적인 욕망도 점점 심해졌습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가겠다고 더 많은 용돈을 요구하거나 명품 신발과 옷을 사고 싶다며 끊임없이 돈을 요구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가 필요한 것을 사주는 데는 문제가 없었지만 그의 태도와 행동이 점점 탐욕적으로 변해가는 모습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는 돈으로 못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돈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의 말에 충격을 받았고 그의 이런 태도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줄리와 매튜는 같은 집에서 자라고 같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지만 두 아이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줄리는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끝없이 노력하는 모습에서 저희 부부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지만 매튜는 방향을 잃고 겉돌며 부모에게 의존하려는 모습만 보였습니다.
저희는 매튜가 길을 잃지 않도록 돕고 싶었지만 그를 설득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매튜, 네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자. 네가 원하는 게 뭔지 찾는 게 중요해. 우리 부부가 이렇게 말하면 매튜는 제 친구들도 다 비슷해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고요. 라며 짜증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남편과 저는 매튜의 이런 태도에 실망하면서도 여전히 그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저희의 소중한 아들이었고 저희는 그를 끝까지 지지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줄리는 의대에 합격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녀를 축하했습니다. 엄마, 아빠, 저를 믿어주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제가 받은 사랑을 꼭 세상에 돌려줄게요. 줄리는 어릴 적 고아원에서 받았던 사랑과 도움을 잊지 않고 자신이 받은 것을 되돌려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의사가 되겠다는 꿈을 이루었습니다. 그런 줄리가 얼마나 대견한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나 줄리의 성공이 저희 부부에게 특별했던 이유는 우리가 줄리를 만나기 이전에 줄리가 아주 어릴 적에 홀로 그 시간을 견뎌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대견한 일인지요. 어리고 작은 줄리가 가족으로부터 버림받고 그 아픔의 시간을 잘 견뎌내줬다는 것이 너무나 애틋했어요. 그런 그녀를 한국에서 온전히 보살펴주고 사랑해 주어서 너무나 다행이고 감사했습니다. 한국의 보살핌, 줄리의 끈기와 성실함, 그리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 주려는 마음은 줄리의 뿌리와 무관하지 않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줄리가 의대에 합격한 이후로 저희 가족은 그녀의 새로운 여정을 전폭적으로 응원하며 살아왔습니다. 의대 생활은 그녀에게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줄리는 특유의 끈기와 성실함으로 학업과 실습을 모두 훌륭히 소화해냈습니다. 매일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전히 밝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했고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녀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는지 볼 때마다 감동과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줄리는 드디어 정식으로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어엿한 의료 전문가로서 병원에서 환자들을 돌보며 자신의 꿈을 실현하고 있었죠. 그녀는 여전히 제가 받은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싶어요라는 신념을 품고 있었고 그 마음이 그녀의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줄리가 저희에게 뜻밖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엄마, 아빠. 병원에서 한국으로 의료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제가 한국어를 조금 할 줄 알아서 저를 뽑아주신 것 같아요. 그녀는 마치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설레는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가 어릴 적 고아원에서 떠난 이후로 다시는 가보지 못했던 고향으로 돌아가는 기회가 생긴 것이었으니까요. 줄리는 한국에서 의료봉사와 학술회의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엄마, 아빠, 저 어릴 적 고아원에서 받은 사랑을 한국에 다시 돌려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뻐요. 그리고 제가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직접 볼 수 있을 생각에 너무 설레요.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녀의 마음이 너무나도 대견했고 그녀가 고향으로 돌아가 자신의 꿈을 펼치는 모습을 상상하니 감격스러웠습니다. 저희는 줄리의 출장을 응원하며 그녀를 도왔습니다. 남편은 한국어 회화책을 사주며 한국에서 내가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줄리에게 그녀의 고아원이 아직도 운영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며 시간이 된다면 한번 방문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줄리는 눈이 반짝이며 엄마 그럼요. 꼭 가보고 싶어요. 라고 대답했죠. 그렇게 줄리가 한국으로 떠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공항에서 그녀를 배웅하며 저희는 눈물이 가득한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줄리, 넌 정말 특별한 아이야. 엄마랑 아빠는 네가 어릴 적 받은 사랑을 이렇게나 멋지게 되돌려 주려고 한다는 게 너무나 자랑스러워. 남편이 말하며 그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줄리, 네가 한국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도움을 줄지 기대돼. 네가 그곳에서 느끼는 모든 것들이 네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야. 우리 딸 정말 사랑해. 줄리는 비행기 탑승 전 이렇게 말하며 저희를 웃게 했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돌아오면 한국 음식 배워서 요리해 드릴게요. 기다려주세요. 저희는 그녀를 떠나보내며 그녀의 밝고 의욕 넘치는 모습에 뿌듯함과 기쁨이 가득 찼습니다. 줄리가 한국으로 떠난 이후 저희 부부는 그녀가 보내오는 사진과 이야기를 통해 그녀의 새로운 경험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교류, 봉사활동, 그리고 자신이 어릴 적 살았던 고아원을 방문하며 많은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왜 이 나라를 잊지 말아야 했는지 이제 더 분명히 알겠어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에요. 그녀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행복감은 저희에게도 큰 위로와 기쁨을 주었습니다. 줄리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희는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사랑은 국경을 초월하고 받은 사랑은 또 다른 사랑으로 되돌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줄리의 고향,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저희는 깊은 감사와 존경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저희는 줄리가 보내온 메시지를 읽으며 그녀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한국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기를, 그리고 그녀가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